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터와이 마케팅팀 김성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인터뷰의 주제는 저희 현재 서비스하고 있는 EVcheck을 서비스가 가능한 지원 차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료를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는 25년 1월 기준으로 현대 아이오닉, 그 다음 기아 EV, 그 다음 제네시스 전기차는 모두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현재 출시되고 있는 차량들은 최대한 빨리 차량 확보해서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리버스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현재 지원이 불가능한 차량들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인산철 배터리 차량은 제가 서비스가 현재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대표적으로 레이 차량하고 토레스 차량은 서비스가 현재 힘듭니다. 두 번째로 수입 차종인데요. 수입차들은 현재 서비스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불가능한 건 아니고요. 지금 테슬라라든지 벤츠, 아우디, BMW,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폭스바겐 같은 차량들 같은 경우에 아직 리버스를 저희가 진행하지 못해서 수입차는 서비스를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세 번째로는 택시 차량 중에 니로 차량인데요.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현재 대구만 확인을 해봐서 다른 지역도 동일하게 니로 택시가 되지 않는지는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메타기의 정보를 땡겨오는 어떤 선을 택시 니로 같은 경우 대구 지역은 OBD 선에서 그 정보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제가 OBD 기반의 정보 데이터를 취득하다 보니까 메타기와의 충돌 문제로 인해서 저희가 서비스가 현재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다른 지역의 택시들은 메타기를 설치할 때 OBD 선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서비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입 전기차에 대해서 저희가 올해 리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빠르면 상반기 내에 저희가 서비스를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25년도에 신규로 출시되는 현대 기아차 전기차는 출시가 되는 대로 바로 차량을 제가 확보해서 기술팀에서 리버스를 진행해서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준비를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내연기관 차량들에 대해서 저희가 사실은 작년부터 많은 차량들 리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와 다르게 여러 가지 다양한 서비스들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현재 출시 계획은 상반기 내, 빠르면 1분기 내에 저희가 출시를 계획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